네, 안녕하세요. 하대표의 친절한 건강기능식품 이야기, 친절한 하대표입니다. 네, 오늘은 건강기능식품의 섭취 요령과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기능식품은 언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이 건강기능식품에 들어있는 영양소도 우리 소화기관에서 소화 흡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소화기관의 기능이 가장 활발할 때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 언제가 소화기관 기능이 가장 활발할까요? 네, 식사를 했을 때, 음식을 섭취했을 때 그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소화기관이 활성화되겠죠. 그래서 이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하실 때입니다. 보통 식사를 하시고 중간에 건강기능식품 드시고 또 식사를 마저 하시고, 네, 이렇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불편하시니까 보통 어, 식사 직후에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아침, 점심, 저녁 중에는 아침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소화기관이 가장 활성화되는 시기가 바로 아침 시간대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을 드신다면 아침에 섭취하시면 되고, 또 시중에 나와 있는 건강기능식품은 어, 각 제품별로 하루에 뭐 일 회에서 삼 회까지 권장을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식사와 함께 섭취하시면 훨씬 그 소화나 흡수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영양 성분에 따라서 식전에 섭취하시는 그 것이 도움이 되는 그런 더 나은 그런 영양 성분들도 있죠. 식이섬유를 만약에 어떤 다이어트 하실 때 포만감을 위해서 어, 섭취를 하신다 라고 한다면 식사 전에 섭취하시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 식사량을 줄이기 위해서 식사 전에 샐러드를 섭취한다거나 아니면 반찬으로 콩나물국이나 배추국이 나왔을 때 이제 콩나물국에 들어있는, 배추국에 들어있는 콩나물이나 혹은 배추를 먼저 건져 먹는 것이 식사량에, 어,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는 네, 식이섬유를 먼저 섭취하고 이제 식이섬유가 우리 소화기관 내에서 부피가 커지면 포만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이어트 하실 때 식이섬유를 섭취하신다면 식사 전에 섭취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들고요. 어, 유산균의 경우에는 약간 그런 그 이견이 있긴 한데요. 유산균이 산에 약하기 때문에 식사를 한 다음에 유산균을 섭취하면 위산이나 담즙산이 분비가 되니까 유산균의 생존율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주장이 있긴 한데, 어, 반대로 이제 공복 시에 섭취한다면 어, 위산의 산도가 낮기 때문에, 그러니까 산성이 더욱더 강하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유산균의 생존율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복 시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른 음식을 섭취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나 어떤 여유가 안 되신다면 어, 뭐 물이라도 좀 드셔가지고 위산을 중화시키신 다음에 어, 유산균 제품을 섭취하시는 것이 어, 생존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다, 노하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함께 섭취하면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성, 영양 성분들도 있습니다. 어, 소화기관 건강이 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산균이나 식이섬유, 어, 프럭토올리고당 같은 그런 영양소들은 함께 섭취하면 어, 효율적으로 소화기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네, 식이섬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체내에서 어, 콜레스테롤 당분을 흡착시켜서 배설시키기 때문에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영양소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식이섬유는 어, 소화기관 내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과정에서 과량으로 섭취를 했을 때에는 미네랄까지 같이 흡착시켜서 배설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성장기에 어, 있는 어린이 청소년들이나 아니면 영양소가 충분하게 필요한 임신 수유기 때는 필요 이상의 과량을 섭취하지 않도록 그렇게 어, 식사생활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미네랄 중에는 서로 상호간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칼슘과 철분을 들 수 있는데요. 칼슘과 철분은 어느 한쪽이 만약에 상대적으로 과량이다 그러면 나머지 한쪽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어, 있다라는 것이 정설이고요. 어, 그렇지만 보통 종합 비타민 미네랄 건강기능식품 안에는 칼슘과 철분이 함께 들어있죠. 그렇게 함께 들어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상대적인 과량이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칼슘제나 철분제를 단독 제제로 드신다고 한다면 뭐 한두 시간 정도의 텀을 드시고 시간 간격을 두시고 섭취하시는 것이 흡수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런 섭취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비타민C의 경우에는 비타민C의 기능성 중에, 중에 하나가 철분의 흡수를 돕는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비타민C가 어, 철분이 잘 흡수되는 형태로 바꿔주기 때문에 그렇고요. 따라서 어, 철분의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비타민C와 철분을 함께 섭취하시는 것이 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의 경우에는 이 지방산은 산화가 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산화를 막아줄 수 있는 항산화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시면 좋고요. 오메가삼 지방산이 지방산이기 때문에 지용성 항산화 영양소인 비타민 E를 함께 섭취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 오메가삼 제품 중에는 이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요. 비타민 E의 함유 목적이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을 산화되지 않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가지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몸의 산화를 억제하기 위해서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가 필요한데요. 비타민C나 비타민 E나 카로티노이드, 코엔자임 큐텐을 들 수 있고요. 어, 이러한 항산화 영양소들은 함께 섭취하시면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각기 다른 그런 부위에서 각기 다른 항산화 작용을 하고요. 또 다른 항산화 영양소의 절약작용이나 재생작용을 도와주고 또 항산화 기능을 어, 지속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함께 다양한 종류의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양소 중에는 에너지를 활성화시키고 에너지 생성을 활성화시키고 신진대사를 더욱더 증가시키는 그러한 영양소들이 있는데, 이러한 영양소들은 아침이나 낮에 활동량이 많을 때 그 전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죠. 왜냐하면 어, 저녁 때 숙면을 취하시고 휴식을 취하셔야 되는데 이러한 영양소를 섭취하시면 우리 신체 기능이 항진되기 때문에 어, 숙면을 취하시는데 어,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홍삼이라든가 코엔자임 큐텐, 비타민 B군의 경우에는 아침 식사 후에 낮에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 휴식이나 숙면에 도움이 되고 우리 몸을 편안하게 어, 바꾸어 주는데 필요한 그러한 녹차에 들어있는 L-테아닌 성분이라든가 아니면 어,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섭취하시는 것이 휴식을 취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제가 많은 소비자분들께 어, 가장 많이 그 듣는 그런 질문 중에 하나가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셨는데 뭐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하거나 아니면 두통이 생겼다, 몸이 나른하다, 무기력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우리가 만약에 해외여행을 갔는데요. 현지 음식을 섭취했을 때 그런 이런 소화기 위장관 계통의 불편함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음식이 나쁜 음식은 아니죠. 우리가 처음 접해본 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평소에 영양 상태가 오십 정도인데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통해서 어, 영양성분을 백 정도를 우리가 섭취한다고 하면 우리 몸이 어, 일시적으로 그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시적인 부적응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랬을 경우에는 처음에는 권장량보다 적은 양을 섭취하시고 그런 불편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때부터 어, 섭취량을 조금씩 증가시켜서 권장량만큼 섭취하시면 어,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을 처음 섭취 시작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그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섭취 목적을 어, 달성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건강기능식품의 섭취 요령, 섭취 방법, 또 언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질문을 많이 해주신 그런 부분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